Nice Game TV.
자, 여러분들은 리그오브레전드 클랜 배틀 고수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할매충 나가시는 Unify.
공식 리그 3부 리그죠. 3부 리그에서 공식 리그 전체 최장기 기록이 나왔고, 뭐 공식 리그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경기 또 재밌게 보셨겠지만은 라이엇에서도 항상 뭐 유의 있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그렇죠. 아, 원딜시 발 선수께서 건전한 소환사 46 2로 실시간으로 변경된 소환사명이 <laughs> 그렇습니다.
발님이 실시간으로 <laughs> 축하드립니다. IP 아끼셨네요.
<laughs> 라이엇에서 보고 있었어.
네, 클린 라이엇 화이팅입니다.
그렇습니다.
따봉.
<laughs> 자, 밴 픽 화면 보겠습니다. 아, 건전한 소환사 46 2로 바뀌었습니다.
네, 엔트리 교체 아니에요, 여러분.
엔트리 교체 아니고요.
네, 라이엇 좋구요.
<laughs>
<laughs>
아,
직스 같은 좀 버티기 챔프를 레드 입장에서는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게요. 계속 이제 케이틀린 베인을 밴을 하는 걸로 봐서는 저 원딜을 막는 게 중요하다 판단한 것 같고요.
네, 이블린, 앨리스 리신 이블린, 세벤.
유니파이는. 자, 직스
카사딘이 이번에 또 열렸고 브라움이 열렸죠, 무엇보다.
브라움.
어?
이번에 다시 피치 선수의 모르가나. 모르가나 괜찮았거든요.
브라움 루시안 강추죠. 이렇게 되면 뭐 물론 프로단에서는 모르가나가 브라움보다 좋다, 뭐 이런, 특히 둘 간의 상성에서 모르가나가 우위했다 이렇게 말하는 선수들도 있기는 있는데, 특히 뭐 선수들의 숙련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브라움이 위력이 굉장히 더해지며, 특히 루시안 브라움을 같이 조합할 경우에는 그 위력은 뭐 말할 것도 없는데, 뭐 물론 변수는 이게 있죠. 건전한 소환사 46위가 브라움을 샀을 거냐. 안 산 것 같죠.
<laughs> 쓰레쉬
<laughs> 네.
오리아나. 오리아나 괜찮았어요.
아, 네.
이제 원딜을 어떤 걸 할 거냐. 루시안을 먼저 가져가지 않고 오리아나를 먼저 가져갑니다.
그리고 브라움보다는 쓰레쉬.
정글러도 이번에 올라프가 아니라 예, 뭔가 좀 후반에 갈수록 위력도 더 가고, 예를 들어서 지금 진짜 렝가 같은 게 훨씬 좋죠. 전판 구도를 놓고 봤을 때는 올라프의 한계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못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제드 그레이브즈가 나오네요. 자, 제드와 오리아나. 오, 드레이븐 이걸 터뜨리겠다. 제드와 오리아나의 싸움.
오리아나가 많이 유리하죠.
카타리나와 오리아나.
신드라.
신드라. 자, 이렇게 되면 할매충 나가신다도 아까처럼 뭔가 이득을 본 다음에 몰아붙이는 것이 조금은 좀 수월한.
네.
물론 신드라 라인전에서 터질 수 있습니다만 신드라와 오리아나는 뭐 진짜 손싸움.
네, 신드라가 유리하죠, 기본적으로는.
1대1에서 신드라는 워낙 라인전 강캐라.
네, 아, 다시 징크스. 아, 징크스 템이 진짜 아쉬웠어요. 네.
그리고 저는 후반에서 역시 카르마, 모르가나와 카르마의 어떤 그 서포트끼리의 영향력이라고 할까요?
밴시만 빨리 뽑았더라도.
5대5 한타 싸움에서 거기서도 확실히 모르가나가 조금 더.
근데 그거는 이제 모르가나 속박을 어떻게 보면 좀 허무하게 맞은 게 몇 번 있어서 그런 거지, 카르마는 오히려 반대로 임팩트 있지 않지만은 눈에 띄지 않게 팀의 기여는 굉장히 많이 해줬고, 카르마 서폿이 후반 간다고 막 할 게 없어지고 그런 서폿은 분명 아니거든요.
오, 람머스, top 람머스가 보고 싶네요.
지금은 예, 딱 봐도 렝가가 베스트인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자르반도 잘했죠.
영라이즈
저쪽에서 라이즈를 먼저 가져가라. 라이즈를 상대하기 좋은 챔프가 뭐가 있을까요?
오리아나가 베스트죠. 가능하다면은 오리아나로 그걸 라인을 맞춰주는 것도 뭐 좋은 선택이 될 수는 있으나 선수들의 라인 swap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확실히 좀 제한될 수밖에 없죠. 프로 선수들이 아니니까.
이러면은 top 룰루?
룰루 하면 되죠. 네,
Top 룰루?
룰루 하면 되죠. 룰루 오리아나. 람머스 그냥 가나요?
라이즈를 상대하기에
뭐 물론 라이즈도 그렇고 신드라도 그렇고 갱홍이 되다 보니까 오, 칼pick 좀 멋있었어요 이거.
오, 네.
그리고 이 야스오 이 선수가 원래 야스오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많이 해서
그러면은 미드 야스오의 top 오리아나일 수도 있고, 물론 이제 mana가 필요한 오리아나로 봤을 때는 top으로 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네.
야스오 약간 예스오 선수 닉부터 뭔가 느낌이 나잖아요. 야스오 굉장히 좋아하고, 근데 뭐 전 경기 같은 라인 swap 구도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베스트는 그거죠. 라인 swap을 통해서 오리아나가 블루를 어쨌든 수급할 수 있는 잠깐씩 자리를 비워서 구도로 가게 되면 그게 이제 뭐 할매충 입장에서는 베스트가 될 것 같고요.
네.
라인 swap을 했으나 만라인전이 될 건지 아니면은 swap 구도로 이어질 건지 뭐 이런 부분부터 하나씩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라인 swap이 돼서 bottom 쪽으로 오리아나가 간다면 red side, red 팀인 할매충 나가신다도 오리아나에게 블루를 주는 게 가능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초반에는.
그렇죠. 근데 전 경기도 사실은 초반에 블루 막 카운터 당하고 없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플레이 잘해줬고요.
야스오가 most네요.
네. 야스오 원래 많이 하는 선수예요.
야스오가 KD가 1.9
오, pentakill 3번, 2번.
두 번.
전체 3번 중에 야스오가 2번. 또 게임수 대비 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죠. 뭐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KD가 야스오 치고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워익을 좀 많이 했네 최근에.
성광충이네요.
네.
아웃! <laughs> 공속 9.6에 치명타.
공속 치명타.
치명타는 없어요. 페이크예요. <laughs>
<laughs> 뺐네.
부전승.
8강도 부정승이었어야 되는데.
네. 대신에 인생 게임에서 할매, 진짜 할매의 이름을 지금 예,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네. 요즘에 할매가 Facebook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Facebook.
헛소리를 자꾸 해가지고 뭐 눈병이 나서 눈에 애교살이 생겼다.
<laughs>
다른 한쪽도 나면은 애교살이 2개 생길 텐데. 근데 내일 술 먹어야 되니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헛소리를. <laughs> 0, 21, 9. 람머스. 결정력이 있는 챔프는 아니에요. 람머스는 항상 팀에게 힘을 실어주는 챔프지.
하지만 유리한 상황에서 스노우볼을 굴리기에는 워낙에 강력한 챔프이긴 합니다.
네.
초반에 조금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을 때는 람머스의 도발에 걸리면 결국 상대의 잘 큰 라이너들의 딜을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드래곤이 most네요.
네. 지금 이제 미드로 리그는 참여를 하고 있고, 미드 할 때는 신드라 많이 플레이하고 자신감 있는 선수예요. Unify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제 친구들끼리 만든 친목 클랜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채팅창에서도 같은 클랜원들이 지금 구경을 하고 있고 친구들.
네, 막 응원도 해주고 재밌죠 이런 게.
예.
좋은 케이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사실은 또 클랜 배틀에서 뭐 아테네라든지 뭐 몇 개 클랜 네버다이라든지 몇 개 클랜들이만 계속 얼굴을 비치는 사실 그런 경우가 저번 시즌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여러 클랜들이 최고 자리를 <laughs> 서렌 칠 거니까 열심히 하지 마.
네. 이겼네요. 그래놓고.
네, 많이 이겼는데.
이것도 페이크 심리전이네요. 일종의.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라이엇과 나이스게임 TV가 원하고 있는 클랜 배틀의 모습은 사실 이런 Unify clan이라든지 할매충 나가신다 이 가장 좀 바람직하게 잘 운영되고 있는 그런 클랜들이죠.
아, 네. 그쵸? 이게 숫자가 점점 많아지고 이런 분들이 이렇게 대회에 참여하는 게 재밌다라는 인식이 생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클랜 배틀 이벤트 문화상품권 퀵뷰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컬처들 문화상품권 코드를 공개하고요. 빠르게 입력하는 분이 문화상품을 가져가는 서바이벌 방식.
그렇죠. 네.
일단은 첫 번째 거는 일단 나가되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방송 중 퀴즈 정답을 나이스게임TV 아프리카 홈페이지에
그렇죠. 두 번째 거. 네. 네. 방송국 누르신 다음에
게시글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퀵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한 판만 해서 클랜 배틀 한 판만 해서 승리로 인정되기 필요한 승리 수는?
가보시면 어차피 정답이 있습니다.
네.
네. 아까도 쉬는 시간에 저희가 추첨해서 한분 드렸거든요.
네.
네. <laughs> 재밌는 거는 그분이 제일 먼저 뭐 댓글을 달았다 뭐 이런 이유로 뭐 뽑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멘트를 다 했는데 마이크를 뮤트를 걸어놓고 <laughs> 멘트를 해가지고 시청자분들 화면만 보셨거든요. 네, 하지만 뭐 어쨌든 저희가 추첨하는 과정이랑 지급해드린 것까지 방송 중에 다 보여드렸으니까요. 지금 빨리 가서 응모하시고 매번 클랜배틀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아, 첫 번째 경기만큼 재밌는 경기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일단은 조합상 그렇게 장기전이 나오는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리고 아까 이제 한국 팀의 대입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방금 경기가 좀 치열한 러시아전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좀 이런 불길한 예감도 <laughs> 들기는 들고요.
자, 경기 보겠습니다. 자, 리그오브레전드 클랜 배틀 썸머 고수전 2회차 8강입니다. Unify clan 대 할매충 나가신다 클랜의 경기 1대0으로 Unify clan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78분의 대혈투 끝에 승리.
네.
마지막에 지금 건전한 소환사 46 이 선수의 미안하다 러쉬 한 방으로 <laughs> 경기는 마무리가 됐죠.
아, 네, 디테일이 안 살아. 자르반이 오른손으로 들고 있네요. 창을. 미안하다 왼손으로 해야 되는데.
네. <laughs> 아, 정말 그 고승덕 변호사 역사의 길이 남을 <laughs> 역사의 길이 남을 무언가를 족적을 남겼어요.
왜? 예.
없는 것보단 낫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laughs> 아, 저희 입장에서는 감사하죠. <laughs>
요새 NLB 뭐 오프닝 준비하고 그런 것 때문에 사회 이슈에 관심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좀 똑똑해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예전에 관심 없었던 그런 해프닝들이 왜 그렇게 나왔으며 어떤 의미가 있으며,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네. 자, 이번에는 할매충이 라인 swap을 걸까요?
지금은 블루 카운터 가고
안 걸어요.
안 가고,
안 걸어요.
다시 돌아서 그냥 만라인전 구도.
게임 사운드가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죠?
네, 만라인전 구도 됐습니다.
게임 사운드 저만 안 들리는 거, 예. 안 나오는 거 맞죠?
네,
네.
일단은 그냥 무난한 스타트가 돼버렸어요, 양팀 모두.
야스오 대 라이즈면은 야스오 일단 라이즈는 근접 챔프한테는 무조건 카운터.
네, 그리고 뭐 장막이 라이즈같이 스킬쿨을 짧게 난사하는 챔프 입장에서 치명적이지는 않으나 언제든 라이즈의 뭐 전형적인 단점이죠. 갱킹에 취약해질 수 있다는 부분과 야스오가 미니언 타면서 갱홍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거기다가 딜 자체는 초반에 이렇게 야스오가 무난하게 넣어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거는 뭐 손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한쪽이 크게 유리하다기보다는.
공격적으로 갑니다.
네, 쓰레쉬의 장점이죠.
할매충 나와서 공격적으로 가요. 우와.
이득 많이 봤어. 이득 많이 봤어요, 이거는.
이야.
라인전 거의 끝났다 싶을 정도. 그러니까 뭐 프로단이나 최상위 선수들 간의 게임이면은 이건 이미 이 라인전 끝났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이득을 봤습니다. 이래. 요거 근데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게 되면은 사실은 뭐 CS 조금 놓치는 건 있어도 치명적인 손을 안 보고요. 저 라인이 타워까지 안 밀려들어 가게 되면은 아, 이거는 예, 좀 무리했네요.
아, 근데 지금 터렛에 맞아. 아! 터렛에 한 방 맞았어요. 로얄 선수. 점멸을 험하게.
이러면 람머스 안 봐도 보시죠. 다음에는 그거를 이제 자르반 입장에서 좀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심리전에서 지는 느낌이죠. 라이즈가 저기까지 나올 리가 없습니다.
자, 하지만 람머스는 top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봇갱을 할 생각이 지금 없어 보입니다.
신발 나오고 봇갱 가지 않을까 싶어요. 빠른 귀환인데 이러면 레벨 차이 벌어지고 라인도 굉장히 안 좋죠 지금.
아, 아까 징크스가 터렛에 한 방 맞은 게 너무 뼈아프네요.
네. 들어가지 말았어야죠, 거기를. 저 이거 좀 위험.
이거 점멸 뽑겠는데요.
스턴 걸어놓고, 아, 그래도 점멸.
네, 점멸을 쓸 수밖에 없었죠.
뭐 자르반은 당황하지 않고 전격이와 마찬가지 흐름이니까요. 이번에 차라리 그냥 파밍만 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왜냐면 어차피 기본적인 어떤 정글수 싸움에서는 분명히 상대가 나보다 우위에 있구나, 그걸 전경기 깨달았을 거거든요. 점멸이라도 빼주겠다. 각이 안 나오죠?
자, 이러면 람머스가 보스로 갈 수 있습니다.
와드 있어요. 쓰레쉬가 먼저 빠지고 징크스 앞쪽에다가 랜턴 타는 게 제일 이상적이죠. Top이 근데 이게 자르반도 점멸 쓰지 않는 이상 라이즈 입장에서는 이거 파밍만 하면 되지 나가서 야스오랑 딜교하고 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각이 안 나오죠.
자, 여기는 6렙이 언제 되느냐. 신드라 6렙 되면 언제든지 이거는 잡히네요.
굉장히 허무하게 죽었죠? 전경기 라인전에서 어떻게 보면 좀 오리아나 서청솔 선수가 우위에 섰던 거를 이번에는 예, 복수를 유니파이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한다면은 라인이 엄청 안 좋은 상황은 아니라는 거.
근데 이게 점멸도 없고 신드라 6 찍었기 때문에 오리아나는 점화 오리아나거든요. 다음 타임에는 웬만해선 죽는다 진짜. 거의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번에도 빠른 신발.
자, 오리아나 지금 터렛에 밀려있는 미니언 하나도 못 먹었으니까 경험치 손해도 좀 많이 봤네요.
거기다 본라인도 아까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귀환했었기 때문에 많이 좀 불리하게 갈 수밖에 없고요.
자, 지금 양 팀의 정글러들이 지금 이렇다 할, 물론 람머스는 한 번에 뭐 점멸을 빼줬기 때문에.
람머스 점멸 통한 미드 갱 이제 슬슬 준비할 거고요. 어?
아이고야.
<laughs> 집 떠나가.
이거는 뭐 헌정.
네. 할매 보고 있나?
네, 헌정.
네. 공기팡 아니고 할매팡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네, 그렇죠.
야스오 좋아요, 라인전. 이거 꽤 아픈데요.
점화까지 쓰고 점멸 뽑았죠?
네, 이거 빠른 점멸 뽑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득. 이렇게 되면 자르반 압박 때문에 람머스가 오지 않는 이상 라이즈도 이제는 파밍에 좀 제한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인 쭉 밀어놓고 이러면은 라이즈가 텔포를 들고 있으니까 그나마 뭐 경험치 손해는 보지 않겠습니다만.
이제부터 야스오가 할 일은 라인 유지죠.
예, 이거는
네, 요 라인이 클리어된 다음에 계속해서 푸시를 하는 것보다 이제 적당한 거리를 만들어 놓게 되면은 라이즈를 deny까지도 시킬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랜턴 쿨 빠진 게 좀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어요. 람머스가 레드 먹고 뛰면. 아직까지 전혀 정글러는 활약이 없는 상태.
자, top은 야스오가 우위.
네, 이거 그 스펠이 없기 때문에 적당히 들어가야죠. 여기 스펠 뺀다라는 느낌으로 하면은 유니파이 입장에서 나쁠 게 없습니다. 실제로 스펠 이득 봤어요. 근데 힐 썼네요. <laughs>
<laughs> 비겼고요.
6렙.
미드 오리아나가 어쨌든 신드라에게 1kill을 당하긴 했습니다만 CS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자, warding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하네요.
아, 징크스 6, 징크스 6, 징크스 6.
이거는
아, 공 쓰고. 아, 예. 이렇게 싸울 거면은 쓰레쉬도 바로 들어가면서 루시안을 때리는 구도로 됐으면은 모르겠는데 서로 간에 좀 판단도 엇갈렸던 것 같고 뒤까지 내주면서 쓰레쉬도 위험해졌습니다.
예, 이거는 스턴 걸리면 죽어요.
안 걸려도 그냥 두두두두두.
아니, 예. 이게 사실은 유니파이 클랜이 조합을 짤 때 그렸던 그림이고요.
네.
라인전에서 승리를 하겠다라는 거. 자, 이렇게 되면은 람머스가 힘을 더 발휘하게 되죠.
람머스 입장에서는 자르반 역갱 한 번만 해주면 게임 터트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근데 람머스 정글이 힘을 못 쓰는 게 도발을 걸었는데 우리 라이너가 딜이 부족해서 킬이 이어지지 않을 때, 이럴 때는 그리고 이제 람머스는 죽고 뭐 이런 상황이 이제 람머스가 정말 쓸모없는 상황인데, 지금은 이제 라인전에서 딜적으로 이제 우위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네, 호응이 안 될 때.
top만 좀 불리하죠. 일단 뭐 예수 선수는 계속 라인 밀어 넣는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사실 라이즈 입장에서도 썩 나쁠 게 없거든요. CS 좀 차이 나긴 합니다만.
어쨌든 텔포로 경험치에 대한 손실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 프리징을 합니다.
네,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죠 지금은. 드래곤 가나요? 와드는 돼 있고요. 라이즈 순간이동 돌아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는 예, 지금은 타이밍은 잘 잡은 편인데 문제는 상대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버스트를 잘 넣을 수 있냐라는 거죠. 자, 모르가나 속박 설마 스틸? 쓰레쉬가 먹었어요? 라마스는 죽는 캐릭터, 어차피 죽는 캐릭터 죽지도 않고 오히려 아 이거는
신드라가 옵니다. 충격파는 들어갔습니다만 그쵸, 라이너들이 딜에서 부족해요.
네 쓰레쉬가 그나마 막타 친 게 다행.
딜이 부족하죠.
한국 축구가 생각이 나네요. <laughs> 러시아전 멋지게 플레이하면서 좀 희망을 받다가 알제리전에서 이제 바로 또 이렇게 <laughs> 격차가 확 느껴져 버리는.
야소 손흥민.
<laughs>
<laughs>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네요. 타워도 밀었고. 하지만 혼자서는 안 되는 게 LOL이라는 게임이죠. 띄우면서 그나마 동기어진 성공. 미니언 타면 도망가고 자 구르기. 시야포가 되는 상황이면은 뭐 미니언 타고 다시 점멸 뭐 이런 걸 노려봤을 텐데 이건 진짜 어려운 임롤이죠.
문제는 신드라예요. 이제는 신드라 킬을 지금 4kill이나 먹었기 때문에.
네, 4kill <laughs> 네. 딜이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9렙입니다. 그러니까 킬도 킬인데 그걸 통해서 먹은 경험치, 골드가 아니라 경험치 진짜 무시 못하거든요. 신드라 성배 완성, 신발까지 완성됐습니다. 12분 30초에.